자, 신축빌라를 알아보시는 모든 분들 열렬히 환영합니다. 일산 파주 지역의 신축빌라를 솔직히 리뷰해드리고 있는 집앤사람의 신광호 플래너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현장은 고양시 일산 동구 풍동에 위치해 있는 스타팰리스, 그 중에서도 탑층의 복층 구조입니다. 이번 현장은 얼마 전에 제가 기준층 구조를 먼저 한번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경의중앙선 풍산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면서 초중고등학교 그리고 이마트까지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위치이다 보니까 일산의 빌라들 중에서는 가장 선호도가 높은 위치라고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복층 구조도 역시나 같은 현장이다 보니까 위치적인 면에서는 상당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데요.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 면적 대비 조금 높아 보이는 분양 가격은 아쉬운 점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 층에는 방이 세 개, 그리고 욕실이 두 개, 그 다음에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이런 발코니, 베란다의 공간이 연결되어 있고요. 이 층은 방이 따로 나눠져 있지 않고 거실 겸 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넓은 공간, 하나의 공간, 그리고 넓은 크기의 테라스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복층 빌라 찾으실 때 뭐 부모님하고 이렇게 함께 거주할 수 있는 이런 넓은 크기의 복층 빌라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이번 현장은 조금 작아 보이는 크기이기 때문에 추천드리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도 한번 신혼부부나 자녀분과 함께하는 삼, 사인 가족분들에게는 그래도 충분히 추천드릴 만한 이런 크기로 보여집니다. 이번 현장은 주변에 있는 풍동의 빌라들이나 뭐 식사동 빌라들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거실이나 주방, 그 다음에 마루 바닥, 그 다음에 샤시 등등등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마감재들은 상당히 힘을 들이고 공을 들인 모습이 보입니다. 어, 원목마루 헤링본 시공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타일 같은 경우에도 수입산 무늬 타일 들어가 있고 창호도 이십사 밀리미터 엘지 지인 창호로 마감하는 등등 좀 주변의 일반적인 빌라에서는 보기 드문 소위 말하는 비싼 자재들, 비싼 마감재들로 굉장히 신경을 쓴 모습이 보이기는 하는데요. 뭐 좋은 자재들도 많이 많이 썼고 위치적으로 역세권이고 선호도가 높은 위치다 보니까 땅값이 비쌀 테니까 그만큼 뭐 분양 가격이 높은 거는 뭐 당연한 건데, 그래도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복층식은 면적이 좀 작아요. 근데 분양 가격은 조금 높아 보이긴 하거든요. 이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합니다. 일산이나 이런 파주의 빌라를 찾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아마 서울에서는 조금 보기 힘든 이런 넓은 평수, 좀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나온 이런 평수들을 선호하는 경향이 큰데, 이번 현장은 서울에 있는 비교들, 빌라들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도 크게 이렇게 면적 면에서는 차이가 없어 보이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쉬워 보일 수 있기는 합니다. 그럼 이번 현장 풍동 스타팰리스 탑층 복층 구조 그래도 한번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 풍산역 기준으로 도보 한 칠, 팔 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단지 구성은 총 열 개 동 팔십칠 세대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최소실 입주금은 구천만 원부터 가능한데요. 신용대출을 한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받았을 때 이렇게 구천만 원부터 맞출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실평수는 일 층과 이 층을 합쳐서 약 서른다섯 평인데요. 테라스의 면적은 제외한 면적이니까 감안하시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 현장의 체크포인트는 삼, 사인 가족이 생활하기에 아주 좋은 역세권의 복층 빌라라는 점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직접 촬영을 해온 내부 영상을 보면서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이어가 볼 텐데요. 영상의 마지막에는 이번 현장의 분양 가격과 함께 간단한 요약 정리도 준비해뒀으니 영상 멈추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풍동 신축빌라 스타팰리스 탑층, 그 중에서도 복층 구조를 살펴봤는데요. 저희 집앤사람에서는 일산과 파주 지역을 포함한 서울과 경기도 지역에서 분양 중인 모든 신축빌라들의 분양 가격과 함께 지역별 시세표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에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지역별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빌라들의 시세도 한번 꼼꼼히 확인해 보시고요. 모바일로 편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도록 집앤사람의 어플도 준비해 뒀으니 다운로드 꼭 해주셔서 편하게 많은 정보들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저는 집앤사람의 신광호 플래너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신축 빌라는 역시 집앤사람.